소를 만나다. 길을 걷고 있으려니까 한가하게 여물을 먹고 있는 소를 발견했다. 소는 우리의 걸음에 대해 호기심을 보이면서 말을 걸고 싶어 했다. 나는 먼저 소에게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당신을 꼭 뵙고 싶었습니다. 나는 진리를 찾기 위해 마음의 세계를 여행 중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소는 내게 다가와서 꼬리를 흔들며 편안하게 주저앉더니 자신의 상태를 말하기 시작하였다. 보통 사람들은 우리를 두고 충성심이 강하고 주인이 이끄는 대로 잘 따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외적으로 덩치가 크고 우직해 보이고 투박해 보이지만 사실 우리들은 매우 온순하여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아서는 죽도록 일을 하고 젖을 주고 죽어서는 고기를 제공합니다. 네, 당신이 오래전부터 사람들과 친구가 되었으며 매우 온순하고 충성스럽다는 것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가축 중에서 소를 예물을 드리라 레일리는 구절이 있는데 무엇을 의미하는 뜻인가요? 그것은 영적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소를 의미하는 것은 사람들의 선행을 말합니다. 마치 우리들이 인간들의 삶에 유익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소를 예물로 바치는 것은 주님께 드리는 삶의 예배를 말합니다. 예배에서 소가 의미하는 것은 행위를 통해서 드러내는 선을 의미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런 뜻이 있었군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의미를 모르고 소만 바치면 된다고 여겼으니 답답하네요. 그러면 주님께서 수소 한 마리를 가져오라 출 이십구 일고 하신 것도 그런 이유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선한 삶을 주께 가져오라는 뜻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선행을 통한 신앙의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매일 속죄 제물로 소를 바칠 것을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는 날마다 선행을 하면서 악을 계속적으로 제거하라는 뜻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수소를 죽일 것이다. 출 이십구 십일도 같은 의미입니다. 여기까지 말하고 소는 순진한 얼굴로 나를 보더니 진리를 알고자 하는 나를 만난 것 자체를 즐거워하는 듯했다. 내가 보기에 소는 자기 이름이 거론되는 것 자체를 행복하게 여긴다는 것 같았다. 소는 이어서 말하기를 성경의 아버지 집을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가던 탕자가 돌아왔을 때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잔치를 벌이며 기뻐합니다. 그 이유를 아시나요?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소고기를 아들에게 대접하기 위해서 푸짐하게 잔치를 벌렸다는 생각만 하였거든요. 별뜻 없이 살찐 송아지를 생각해왔어요. 소는 나를 보더니 살찐 송아지는 겸손하게 회개한 자들이 일상적인 삶에서 선행하며 살아가는 기쁨을 말합니다. 그래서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여 시 이십구 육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씀도 그런 의미에서 같은 뜻입니다. 나는 감탄을 하였다. 아하, 그렇구나. 이왕의 소에 대한 얘기가 나온 김에 나는 더 심도 있는 부분을 물어보았다. 성경에 보면 바로가 꿈을 꾸었는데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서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를 먹었다고 했어요. 창사 십일 일 칠 그곳에 등장하는 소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러자 소는 빙그레 웃으면서 대답해 주었다. 네, 좋은 질문을 하셨어요. 성경은 아무렇게 말한 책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마음의 세계에서 짐승은 애착을 의미합니다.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는 삶에서 드러나는 진리로 인한 선행의 실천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일곱이라는 숫자적 의미는 거룩을 말하고요. 숫자가 가르쳐주는 의미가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는 일상적인 삶에서 행하는 거룩한 선행을 의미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흉하고 파리한 소는 무슨 의미인가요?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흉하다는 말은 신앙이 없다는 의미이고 파리하다는 뜻은 사랑이 없다는 뜻입니다. 암컷은 애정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이 없는 삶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말에 무척 놀랐다. 그렇다면 전체적으로는 무슨 의미인가요? 흉하고 파리한 소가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 것은 거짓이 진리를 추방한다는 뜻입니다. 나는 소의 말에 한마디도 놓치지 않기 위해 귀 기울여 들었다. 그의 말은 차분하지만 힘이 있었다. 나는 소가 이렇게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이유를 알고 싶었다. 당신의 지혜가 어디서 나옵니까? 하하. 그것이 궁금하십니까? 우리는 늘 되새김을 합니다. 자기 반성을 하지요. 그래서 성경에 제물로 소를 바치라는 의미가 있었군요. 자기 반성하라는 그런 의미 말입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소의 되새김을 통해 일상에서 일어난 일을 언제나 반성하면서 살아가는 자세가 정말로 필요하고 배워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면 소에 대해 나쁜 의미도 있나요? 성경에는 이런 말도 있어요. 만일 수소가 늘 사람을 받는 버릇이 있다면 돌로 쳐서 죽이라. 출 이십일 이십구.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인가? 수소가 사람을 받는다는 말은 오랫동안 거짓에 오염된 잘못된 습관이 선행을 방해한다는 뜻입니다. 거짓에 대한 형벌을 가한다는 것입니다. 소는 이 말을 하고는 자신의 선행 습관을 되돌아보는 듯이 보였다. 반성하는 것이 그의 삶의 습관처럼 보였다. 나는 소가 우직한 줄만 알았는데 늘 자기 인식을 하는 지혜가 있음을 알고 탐복을 하였다. 나는 소의 이야기를 듣고 다음과 같은 시로 나 자신을 향해서 권고하였다. 진정 사람이 사람답게 살고 싶거든 소를 보면서 배우라. 그의 삶이 인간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가? 자신을 돌아보라. 사람의 눈치와 이목과 체면으로 살고 있는가? 지옥에 있는 이들도 과거 모두들 그렇게 살았었다. 혹시 그가 체면 때문에 선한 일을 한다면 그는 자기를 높이려는 위선일 뿐이다. 그는 다른 사람을 자신과 얽어매기를 즐기는 종자이고 먹기를 탐하는 불나방이다. 아, 무서운 일이다. 이후에 지옥에서 후회할 일을 남기려는가? 혹시 내 자신이 배워서 선행한다면 조심하라. 혹여라도 주님 사랑은 물론 이웃사랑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내가 노력은 한 것 같으나 그저 교리에 충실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 일로 인해 자신을 높이는 자기 공로주의 함정에 빠질 위험이 있다. 진정 진리를 실천하고자 선행을 하고 자기를 높이지 않으며 자신의 무능과 악을 한탄하고 이웃을 대접한다면 반드시 대접을 받을 것이다. 소와 헤어지고